안녕. 이모 왔어. 지혜 이모 친구 왔어. 기다려. 기다려, 기다려. 목줄이 일 미터도 안 돼서 좀 풀어줬어요. 산책을 안 하려 그래서. 그리고 이렇게 닭이 살고 밥그릇 물그릇. 큰일 났죠? 이 친구 물그릇. 이것도 물 갈아준 거예요. 저희가 준비해온 준비물들. 에이, 맘마 먹어? 줄 왜 다 꼬였어? 어, 오리, 어, 오리예요? 오리도 있네. 오리도 잡나 보네. 아, 이거 애기래요. 애기. 한 살짜리. 네, 한 살짜리 애기. 너도 입양 가야겠다. 아구 귀여워. 장난꾸러기. 산책 가. 이모랑 산책 가. 옳지. 그렇게 좋아. 얘 장난감 주고 가야겠다.
얘는요, 쟤네랑 안 마주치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.
어, 맞아, 맞아. 일로, 아, 여기 길이 있네요.
네, 저기 뭐. 저도 쟤 산책 안 해요? 네.
안 나와요. 아예. 예. 고살장 끌려가는 것처럼 버텨요. 제가 그거 철철 쇠목줄 좀 풀러 그랬어요, 그냥. 너무 짧아서. 집에 들어갈 거야? 어, 무서워. 아이고, 귀여워. 산책 나갔어요. 짜잔, 너도 일로 와. 산책하자. 한 번도 안 나와봐서 영역에서 나오려고 하진 않아. 어우, 신나, 어우, 신나. 어우, 그렇게 신나. 내가 다 먹으면 어떡해. 사료도 없는데. 그만 먹어. 너 가서 밥 먹어. 어우, 귀여워. 또 와서 산책시켜줄게. 오른쪽으로 가요. 안녕. 어머, 속상해.